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에이에프케이 새로운여정 크리스탈 스카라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 며칠 동안 세미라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오늘은 그나마 다행인지 불행인지 세미라가 가장 고점은 아닙니다. 기존에 있었던 고점을 아주 단단하게 지키고 있던 샤키르와 루보미르가 여전히 고점이에요. 차이도 꽤 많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스카라브 같은 경우에는 왼쪽 위에 있는 두 가지 덱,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덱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카라브 같은 경우에는 샤키르의 전용 무기 강화에 따라서 배치가 다르고, 첫 번째 있는 덱은 백오십사 billion, 두 번째는 십 강으로 했을 땐 백오십 billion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십오 강으로 쳤을 때는 백사십오 billion이 나왔습니다. 좀 두 개를 보면은 뭐 주문석이라든지 아니면 영웅의 풀 자체가 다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샤키르의 전용 무기가 십오 강이라면 첫 번째 덱으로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세 번째, 네 번째를 보면 녹색으로 되어 있는 백이십칠 billion이라는 수치가 보일 거예요. 둘 다 세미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위에 쪽 라인에 있는 거는 쌍둥이를 사용하는 거고, 가장 아래쪽에 있는 라인 세 개는 쌍둥이를 사용하지 않는 것인데요. 쌍둥이가 사용되는지 여부와 무관하게 세미라가 들어가 있는 덱이 백이십칠 billion이라는 수치를 내고 있어요. 이 수치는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탈렌이나 하라크를 넣었을 때보다도 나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의 준하는 정도인데, 하라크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캐릭을 더 쓰기가 편하시고 더 낮은 강화로도 가성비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하라크 덱과 탈렌 덱을 과감하게 빼버리고 이 세미라 덱을 넣었어요. 여전히 굉장히 좋은 캐릭임을 증명하는 데는 유효한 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세미라가 들어갔을 때 쌍둥이 같은 경우 요술을 사용하게 되면 한 백이십이에서 백이십삼 billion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레인보우라고 하죠. 기존에 있던 급속을 건드리지 않도록 어, 룬의 효과를 빼주거나 아니면은 그런 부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스스로의 스펙을 올릴 수 있는 독수리를 사용해줬을 때 조금 더 높은 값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미라를 사용해줄 때 쌍둥이는 독수리 주문석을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질풍, 독수리, 요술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사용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꿈의 세계에서는 일단 그렇고, 이제 황폐한 영역에 들어가면은 어떤 것이 필요할지가 하나가 딱 정해질 겁니다. 왜냐면 황폐 영역의 보스는 단 한 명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타고를 그 친구로만 올려갖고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있는 덱은 루보미르와 샤키를 사용하면서 쌍둥이가 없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덱으로 쌍둥이 대신에 칼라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섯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팔라모르가 들어가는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잘 보시면은 기존에 있는 구성들에서 새로운 캐릭터가 들어오면서 그 갭 차이가 엄청 커졌던 그 수치의 차이를 중간중간 채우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캐릭터가 계속해서 채워져 가면서 이런 부분들은 더 다양한 구성으로 구성이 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 전에 첫 번째 있는 덱으로 제가 몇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가 요술로 되어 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사용했던 값이 백오십사 점 이구, 그다음 백오십사 점 오삼구, 거의 흡사한 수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차이가 거의 없죠. 전장 랭킹을 봐도 뭐 그러한 상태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가장 고점을 친 상태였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몇 번 더 쳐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쌍둥이가 챔피언 플러스였는데 파라곤 일로 지금 딱 올린 상태입니다. 지금 요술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샤키르는 비술 사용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플루스토는 요술, 그리고 루보미르도 선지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루스토와 루보미르 그리고 어, 소생을 사용하는 스모키까지는 탁월이 되어 있고, 지금 혹시 급속을 건들까봐 여기 있는 샤키르나 아니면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탁월로 올려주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기회가 꽤 많이 있고 오늘은 변동성이 매우 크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꽤 안정적인 수치가 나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꽤 안정적인 수치가 나오고 있죠. 왜냐면 바로 키기 직전에도 제가 쳤었는데 도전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세 번 다 쳐서 지금 세 번 다 백오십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수치도 근소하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쌍둥이를 한 강화 정도 더 올리면 더 높은 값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아직 그렇게까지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leveling을 조금 더 한 다음에 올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한 번 더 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사가 세 번 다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백오십삼, 굉장히 안정적인 딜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화 주문석이 나온 다음에 루보미르와 샤키르를 동시에 사용해주는 덱은 랜덤성보다는 이것들이 강화가 잘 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샤키르의 전용무기 강화를 십오 강 이상 하는 것은 꽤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 정도로 내도록 하고요. 세미라 같은 경우에 여전히 좋은 캐릭임을 오늘도 역시 증명했다. 이 정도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드디어 황폐한 영역도 시작되고 콜라보 캐릭도 나올 예정이니까 그땐 또 라이브로 뵙도록 할게요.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